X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 A, B, C는 다 양수라고 주어졌고 가가 정확히 얘를 만족시키는 양수 P의 최소값, 주기 말하는 거죠. 주기. 주기를 굉장히 고급지게 표현한 거고 주기가 4파이라고 주어졌어요. 그럼 원래 코사인 함수의 주기는 2파이고 x계수의 절대값 양수니까 얘가 4파이 나오면 되겠네. 짠, 짠 없어지고 b는 얼마 나옵니까? 2분의 1. 자, b값 바로 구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는 그냥 이건 아주 고전적인 문제. 최대 최소 주어진 거 아니야? 치역이 실제로 가지는 함수값의 집합인데 마이너스 1부터 5까지라는 얘기는 가질 수 있는 함수값의 최대값이 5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식에서 지금 다 양수라고 했어요. 최대값은 얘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밖에 못 가지니까 a 플러스 c가 최대값이라는 얘기고 그게 5고 마이너스 a 플러스 c가 최소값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되겠네. 그냥 이거 뭐 연립방정식 푸시면 끝이지. 더하시면 2c가 4니까 c는 2고 c가 2면 small a는 3 나오겠고 냅다 다 곱하면 3 나오겠지. 3번. 됐습니까?